이제 막 아이고 원장님 뭐 주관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오늘 어머니신데 멀리 전주에서 오셨네요. 근데 오늘 저 지난번에 한번 하시고 이제 동네 앞에는 절대 안 가신대요. 그때는 이제 머릿결이 진짜 너무 안 좋으셨는데 오늘은 그래도 이제 그때 제가 하고 난 후에 더 이상 머리를 하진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머리는 조금 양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뿌리 쪽에 새치 머리 염색하면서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큐에 펌까지 해서 끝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뿌리 쪽은 따로 지금 요 머리 이게 지금 신상 펌제인데 굉장히 좋은, 일반 기존에 썼던 것보다 30% uploading 돼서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중성 칼라인데 염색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퍼머 약에 의해서 따라서 가는 펌제입니다. 전혀 두피에 자극이 없고 대신에 이제 새치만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하고 오렌지 조금 넣으면 이제 브라운 떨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밝지 않게 끝나고 나면 너무 뭐 까만 블랙은 아니에요. 그 정도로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뿌리 쪽은 약간 건강한 모발이라서 따로 영양제를 넣지 않아요. 왜냐하면 따로 영양제를 넣어서 하게 되면 이제 모발이 두피 쪽은 그래도 이제 건강하기 때문에 펌이 안 나올 확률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뿌리 쪽은 펌제하고 그 다음에 중성 칼라, 새치 커버가 될 수 있는 약으로만 이렇게 따로 조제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1차에서 다시 한번 이제 지금 그냥 무톱대고 바르면 돼요. 이제 엄마들 머리는 단순하다면 단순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론만 알고 원리만 알면 펌 하면서 바로 새치 커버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엄마들 같은 경우는 저 요새는 이제 좀 연세가 드시면 이제 몸도 좋지도 않고 한데 미용실을 찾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없고 하니까 이제 한 큐에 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뿌리 새치 커버와 함께, 이건 염색약은 아니고 중성 칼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손상도는 전혀 없고 되게 순한 제품인데, 펌제는 지금 이 펌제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알칼리 치수를 비교해 보면, 지금 저기 하진 않았는데 8 정도 나오는 펌제예요. 알칼리 치수가. 그래서 산성하고 만나면 지금 레벨이 한 6레벨 정도 되는 알칼리 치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순하게 하면은 펌이 되진 않아요. 어디 들어갔어요? 아, 이어폰 꼈구나.
어, 뺄까?
아, 이어폰 많이 빼셨어, 어머니가.
아, 뺐어? 그거 저기 뭐 있지? 어르신, 나 줘. 나 줘.
그냥 일단 잘라야 되겠네요. 소리 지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모든 약들은 사실은 모든 약들은 그냥 쓰진 않아요. 지금 보니까는 pH가 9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중성 칼라를 넣은 거는 pH가 어느 정도 되냐? 별 차이가 없네. 블랙이라 그런가? 이건 잘라야 되겠네. 그러니까 새치 커버 하면서 동시에 오늘 펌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한 펌 하면서 할 수 있는 코드예요. 그래서 요즘에 가려워서 염색 못 하시는 어머니들도 계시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렵지 않으면서 그 다음에 시원하게 펌하고 동시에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흰머리가 100%로 있기 때문에 이제 블랙으로 사실은 쓰더라도 엄마들 머리는 너무 검게 사실은 나오지 않고 보기 좋은 색 정도 돼요. 그래서 집에 가서 보면은 이제 다시 나중에 펌할 때 오실 때 보면은 지금 머리처럼 약간 밝은 갈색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굳이 약간은 저는 이제 오렌지를 약간 배합해서 너무 검게 하진 않았는데 그냥 블랙만 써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꼭 염색약이 아니고 요즘에 뭐 이제 홈쇼핑에서 샴푸와 동시에 염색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맞지 않아요. 샴푸는 세척하는 거고 얘네들은 이제 펌제는 알칼리 지금 레벨이 9 나왔어요. pH 측정값이. 그래서 9 정도 되는 상태에서 산성, 얘네들은 이제 산성이에요. 펌, 저기가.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쓰면 그래도 이제 9니까 6 정도 레벨이 떨어지기 때문에 모발 안에 들어가서 큐티클을 열고 들어가서 얘네가 이제 모발 안에 들어가는 원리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해도 가능하지만 이제 샴푸하고 동시에 염색이 된다, 이거는 절대 안 돼요. 맞지 않아요. 그래서 샴푸하고 할 수 있는 조건의 머리는 제 머리처럼 이렇게 이제 컬러가 있는 경우, 그래서 컬러를 체인지한다, 약간 톤을 낮춘다 이럴 때 가능한 거지, 실질적으로 이런 새치 커버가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말이 또 삼천포로 갔네요. 자, 그래서 엄마들도 염색 아니 펌과 동시에 컬러가 가능하다. 이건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래서 펌제에다가 이제 컬러만 한 3방울 정도, 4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염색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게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 이제 pH 값이 낮아서 져서 펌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는 하면 안 되고, 이제 비율을 한 4대1 정도, 5대1 정도만 쓰는 게 적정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디테일하게 이거는 지금 두피까지 발라도 사실은 그렇게 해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펌제를 갖고 두피까지 막 바르면 알칼리 지수가 높기 때문에 좋진 않지만 지금 이렇게 중성 칼라, 이렇게 컬러를 넣었을 때는 pH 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 근데 굳이 두피에다 대놓고 막 이렇게 세게 붓질을 하는 거는 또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바를 때 이제 이렇게 살살, 두피에는 약간 묻더라도 이제 붓질은 좀 살살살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장황한 꼼꼼하게 이제 다 끝났어요. 그래서 끝나고 보면 머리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끝머리도 약간 조금 밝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밝은 듯 하니까 여기다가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서 여기 지금 두피 쪽에서 사용했던 그 염색 볼에다가 끝머리용을 다시 배합합니다. 그래서 끝머리하고 뿌리 쪽 머리는 pH 값이 달라요. 그래서 뿌리 쪽은 그래도 약간 건강한 모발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색소를 또 너무 많이 넣는다든지 하면은 또 맞지 않아요. 그래서 색소는 지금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니까 볼에 조금 있는 상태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는 사실은 이제 뭐냐, 저기 ATX에서 나온 제품인데 요거 사실은 이거는 이제 산성 제품이에요. 그래서 산성으로 해서 끝머리는 좋지 않기 때문에 살짝 pH 값을 좀 떨어뜨려야 돼요. 그리고 안 그러고 지금 뿌리 쪽에서 했던 약을 그대로 쓴다고 하면 이제 머리는 어떻게 될까요? 원치 않는 약간 그 상태 안 좋은 결과물이 떨어져요. 부시하면서 막 이렇게 흐물흐물하면서 컬도 올라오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따로 특별하게 나온, 아, 저기구나. 잘못 왔네. 다시 잘라야 되겠는데.
잘라서
자르고 넣고 넣고. 자, 아까 됐고, 그 다음에 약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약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이제 다시 자르기 시작해요. 산성 아니 중성 칼라 조금 있던 제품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뭐지? 예, ATX 제품.
산성.
더 똑똑하신 분이 옆에 한 분 계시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영양제인데 과다하게 쓸 경우는 머리가 풀어지기 때문에 너무 과다하게 쓰진 않고 적정량 한 소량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넣냐면 얘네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머리를 조금 pH 값도 떨어뜨리면서 안정적으로 부드럽게 합니다. 끝머리용은 다시 이제 끝머리 전용.
네.
시작. 그래서 지금 뿌리 쪽은 전체 다 일단 먼저 건강하기 때문에 도포해 놨고요. 자, 여기는 끝머리는 기존에 했던 기염부 쪽은 이제 winding 하면서 약을 도포해서 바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끝머리용은 따로 약을 조제해서 pH 값이 그렇게 높지 않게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pH 떨어뜨린 펌제, 약간 순한 펌제로 지금 시술입니다. 그래서 엄마 머리 펌입니다. 근데 이제 끝나고 보면 이제 관리하기 쉽게. 자, 이제 그만해도 돼요. 꼬불꼬불 말아도 어머니가 특별히 뭐 드라이를 안 하셔요. 그래서 자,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자, 이렇게 하나 더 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이 안 할 수 있는 머리입니다. 엄마들도 파마를 해야지 조금 새치도 없고 해야지 정신이 돌아오지. 그냥 아무것도 않고 집에서 그렇게 거울 보면 우울하실 거예요. 그래서 새치도 없게 그 다음에 펌도 해드리는 게 좋다. 왜? 그래야지 좀 생기도 있고 그러지. 노란 걸로 쓸게요. 자, 오케이. 여기는 이제 너무 수평으로 마는 것보단 지금처럼 약간 삼각으로 마는 게 좋다. 근다고 해서 노트를 너무 잘게 써서 하는 것보다 머리도 모발도 가늘고 하기 때문에 너무 작은 것보다 이제 적정하게 해서 섹션을 삼각 분할하면 훨씬 이제 볼륨감도 있고 조금 낫다. 자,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앞쪽이 돌아오는 머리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 다시 삼각으로 짧게. 여기가 지금 모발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페이퍼는 2장 되고, 자, 끝까지 보고, 자, 하나, 둘, 셋, 와인딩.
이제 어머니들 예쁜 머리 하시면 좋아해요. 자, 삼각 하나 쓰고, 끝머리가 약간 좋진 않아서 페이퍼 2장 대서 끝까지 쳐다보고 하나 둘 힘 주어서 힘 주어서 winding. 자, 여기 마지막 라스트. 요거 분할 2개 해도 되겠다. 자, 오케이. 그래서 모발 가늘고 하는 머리들은 노트를 조금 많이 넣어서 하는 게 머리도 풍성하고. 자, 여기는 이제 오늘 노트 파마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노트가 노랑 노트가 없네요. 그래서 가운데 탑빛 쪽 빨간 거 하나 씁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자, 여기까지. 오늘 뿌리 쪽은 요 탱글 펌제는 pH 값이 9가 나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하고 이제 얘네들은 이제 중성인데 중성하고 혼합하면 pH 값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제품은 특별하게 넣지 않고 펌제하고 지금 보는 그 흑색하고 그 다음에 중성 칼라, 그 다음에 오렌지 비율은 9대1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9대1 정도 하고 펌제하고 중성 칼라의 비율은 7대3 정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끝머리는 이제 이미 펌했던 머리고 가는 모발이기 때문에 pH 값을 떨어뜨려서 영양 펌제를 사용해서 시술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쓰던 약에 조금 소량 펌제 조금 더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지금 약간 산성 펌제예요. ATX에서 나온 엑스프레스 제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발 풀리지 않고 오래가는 영양제 넣어서 전체적으로 winding 했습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엄마들 머리는 지금 30분이면 끝나기는 하겠지만 이제 엄마들의 심신 안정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유지력을 좀 길게 해주기 위해서 40분 방치하고 그 다음에 중화 20분 처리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부시하지 않고 괜찮은 펌입니다. 쪽에 새치 머리 염색하면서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큐에 펌까지 해서 끝나는.
네.
시작. 그래서 지금 뿌리 쪽은 전체 다 일단 먼저 건강하기 때문에 도포해 놨고요. 자, 여기는 끝머리는 기존에 했던 기염부 쪽은 이제 winding 하면서 약을 도포해서 바르고, 앞머리는 약간 세엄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꼬불꼬불 말아도 어머니가 특별히 뭐 드라이를 안. 자, 새치 염색과 동시에 펌했습니다. 어머니들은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면 가렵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려워서 염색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염색하면서 펌하면서 동시에, 자, 일반 펌도 <clears throat> 일반 펌도 중화 테스트 합니다. 지금 보면 여기가 잘 나와야지 잘 나오는 건데, 근다고 해서 여기를 풀기가 애매하면 이쪽 한번 풀면 됩니다. 왜냐면 풀었다 다시 말면 이제 와인딩이 찌그러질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풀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힘없는 모발인데 이 정도 하면 엄마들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지금 보니까 완벽하게 막 꼬불꼬불 하진 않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얼추 시간은 됐고 중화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할 때는 요거 같은 경우는 중화 타임을 조금 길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영양 중화를 하게 되면 머리가 이제 컬이 한 박자 턴 올라오기 때문에 오늘 영양 중화하면서 전체 타임 예, 20분 둡니다.
이거 켜졌어요?
오케이. 또 말을 넣었어.
<laughs> 어떻게 해요?
끝났어.
다시 할까?
아니, 됐어 이제. 자, 새치 염색과 동시에 펌했습니다. 어머니들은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면 가렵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려워서 염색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염색하면서 펌하면서 동시에 다 시술했습니다. 지금 오늘 컬러 새치 염색했는데 오늘 이거는 이제 절대 가렵지 않고 염증 없는 중성 칼라로 시술했습니다. 중성 칼라는 펌제에다 혼자는 되지 않고 펌제에 의해서 같이 넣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조금 신경 써서 하게 되면 이제 고객분들도 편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펌과 동시에 염색, 새치 염색입니다. 어머니는 이제 연세가 조금 사실은 있으신데 머리를 좀 짧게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약간 둥근 단발 스타일로 했습니다. 모발이 굉장히 가늘기 때문에 이제 너무 길게 하지는 않고 했습니다. 자, 오늘 뿌리는 새치가 있는 경우는 펌제에다 이제 중성 칼라 블랙하고 오렌지 믹스해서 했고요. 끝머리는 이제 기존에 이제 펌했던 머리고 모발이 가늘기 때문에 영양 펌으로 시술했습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멀리 전주에서 오신 분입니다. 따님이 모시고 왔습니다. 기존에 이제 따님이 여기 다니시는데 이제 엄마 한번 모시고 왔는데 다른 데 가서 이제 안 한다고 하신다고 해서 오늘 또 오셨네요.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오케이.